여자친구나 와이프의 이런 생리주기를 파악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서로 조심해야 될 부분에서 또 조심해 줄 수도 있고. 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플의 액세서리 중에서 가장 잘 팔리고 있는 그런 모델이기도 하죠. 바로 애플워치 5입니다. 제가 그 전에 가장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었던 애플 액세서리를 꼽으라고 하면은 두 번 고민 없이 애플워치 4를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전체적인 성능이라든지 배터리 성능, 다양한 기능성, 특히 최근에 운동을 좀 많이 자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운동을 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축적이 되고 건강 데이터 앱을 통해서 나의 상태를 조금 더 자세하게 모니터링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기능들이 상당히 좀 마음에 들어서 최근에 애플워치를 안 차고 나간 날은 상당히 좀 하루 종일 신경이 쓰일 정도로 애플워치 사용도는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애플워치 5로 선택을 하면서 좀 몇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세라믹 모델이 새로 출시도 하였고 티타늄 모델이 출시가 되었기도 했죠. 뭐 기본적으로 원래 있었던 뭐 나이키 모델이라든지 에르메스 모델이라든지 스테인레스 스틸 그리고 알루미늄 이렇게 다양한 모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라믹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좀 상당히 높다 보니까 티타늄 모델이냐 스테인레스 스틸이냐 요 정도 선에서 좀 많이 고민을 하다가 실제로 다 만져보고 일단은 무게를 봤을 때 스테인레스 스틸이 가장 무겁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으로 이제 세라믹이 있고 그 다음에 티타늄 그리고 알루미늄이 가장 가볍습니다. 특히 이번에 알루미늄 스페이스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티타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컬러감이 뭐 티타늄의 그런 고급스러움까지는 아니지만 충분히 매력적인 컬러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가격적인 부분도 분명히 고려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알루미늄 모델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알루미늄 모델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었고요. 무게도 가장 가볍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점유율 50% 수준의 가장 압도적인 뭐 2등과의 차이가 거의 뭐 몇 배 차이가 나죠. 2등이 10% 안팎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압도적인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워치 시장에서는 이런 애플 한정적인, 아이폰 한정적인 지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애플워치 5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런 애플워치 5 알루미늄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이제는 단순히 스마트워치를 넘어서 전화나 문자, SNS 알람, 심박수, 헬스 기능, 뭐 SOS 기능 등 뭐 안전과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만큼 시계의 그런 기능성을 떠나서 웨어러블로서 앞으로 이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뭐 가장 빠르게 적용을 하고 있는 애플워치가 아닐까 하는데요. 뭐 일단은 지금 한번 손목에 애플워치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굳이 이제 다른 뭐 명품 시계라든지 이런 시계에 사실 욕심이 안 나요. 워낙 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한번 익숙해지다 보면은 이 애플워치를 계속 찾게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번에 이 제품 뭐 제가 살펴본 모델은 애플워치5 알루미늄 모델이기도 하지만 뭐 만약에 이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제품들 뭐 에르메스라든지 뭐 세라믹 모델들 얼마든지 좀 고급스러운 남들과 차별화될 수 있는 고급스러운 모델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한번 고려해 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 모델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이런 스포츠 루프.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도 이런 스포츠 루프, 나이키 스포츠 루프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스포츠 루프가 생각보다 굉장히 편합니다. 뭐 땀도 이게 뭐 피부에 뭐 피부 좀 민감하신 분들도 요 스포츠 루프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이번 모델에는 이 스포츠 루프 포함 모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포츠 루프를 같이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실 것 같고요. 이번 모델도 그전과 동일한 이런 개봉 방식 지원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까요? 예, 이쪽 끝을 잡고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바로 개봉을 하실 수가 있죠. 여기 지금 기본으로 들어있는 이 스포츠 밴드, 뭐 아무래도 이제 가장 무난하게 어울릴 수 있는 색상이기도 하죠. 지금 요게 이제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이기 때문에 스페이스 그레이와 가장 어울리는 이런 밴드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고요. 한번 이쪽을 열어보도록 할까요? 예. 아, 역시나 지금 뭐 그 전에 있었던 모델과 뭐 이런 구성품은 다 동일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시계알 역시 가볍습니다. 이제 알루미늄의 최대 장점이기도 하죠. 굉장히 좀 가볍고, 이번에 조금 알루미늄 디자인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는 게 이번에 티타늄 모델이 같이 출시가 되었는데 티타늄 모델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티타늄 모델을 솔직히 좀 고민도 했었는데 알루미늄 모델 더 가볍고 사실 뭐 쓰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거든요. 뭐 만약에 이제 뭐 에르메스라든지 뭐 세라믹 모델이라든지 이런 눈에 확 띄는 그런 변화를 느낄 수 있다라고 하면은 한번 고민을 해볼 만한데 이번 티타늄 모델은 개인적으로 알루미늄 모델이 더 매력적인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알루미늄 R을 선택하게 되었고요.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 제품이 지금 44mm 기준 알루미늄이 36.5g이에요. 그리고 이거보단 조금 더 무겁죠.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41.7g이 나오고, 거기에서 또 세라믹 모델로 넘어가게 되면 46.7g이 나와요. 거기에서는 이제 스테인레스로 넘어가면은 스테인레스 스틸은 47.8g이 나오는데, 세라믹이랑 스테인레스 스틸이랑 큰 차이가 없죠. 디자인 한번 보시고요. 이게 기존 모델, 기존 그 알루미늄 실버 컬러입니다. 실버 컬러고 이건 애플워치 4, 애플워치 5. 디자인은 뭐 큰 차이는 없지만 뭐 몇 가지 달라진 포인트가 있죠. 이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이폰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잖아요. 아이폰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 모든 그런 설치, 그 다음에 세팅 그런 걸 다 워치 앱에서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워치 앱을 지금 틀어보면은 이 워치 앱에서 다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이 워치 앱이 사실 이제 애플에서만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애플 워치도 아이폰에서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이렇게 굉장한 거죠. 한 가지 플랫폼에서만 나오는 이런 애플워치의 판매량이 뭐 세계 시계 시장을 뒤흔들 정도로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분명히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은 왜 그런 판매량이 나오고 있고 애플워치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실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 애플워치 5에서 가장 좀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상시 화면이기도 합니다. 애플워치 시리즈를 사용하면서 상시 화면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이게 이제 시계를 꼭 돌리지 않아도, 손목을 돌리지 않아도 시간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지금 약간 흐릿하게 화면에 지금 시계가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그냥 이렇게 손목을 딱 봤을 때 시간을 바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손목이 돌아가는 액션이 취해지지 않더라도 화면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 배터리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초저전력 디스플레이 드라이버나 전력관리 시스템, 조도 센서 등을 개선해서 전작과 동일한 배터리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상시 화면이 켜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작과 동일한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좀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그 상시 화면이 좀 가장 눈에 띄고 매력적이게 볼 수 있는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 에르메스 모델 사용하시는 분들, 사실 여기 에르메스만의 그 독특한 워치 페이스를 제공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에르메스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워치 페이스가 항상 들어와 있다라는 부분, 에르메스의 워치 페이스가 항상 들어와 있다라는 부분, 이렇게 손목을 켰을 때 좀 더 밝아지고 이런 부분, 개인적으로는 가장 좀 만족스러운 업그레이드 포인트가 아닐까 합니다. 에르메스 쓰시는 분들은 이번 모델에 상당히 좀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애플워치를 사용하면서 이제 가장 좀 애플워치5 이번 모델도 마찬가지로 긴급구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크게 넘어지거나 부상을 입었을 때 자동으로 활성화되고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넘어졌을 때, 급하게 팍 넘어졌을 때 이 제품이 넘어진 것을 판단을 하고 1분이 지나도록 움직임이 없다라고 하면은 긴급 통화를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긴급 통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LTE 버전, cellular 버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스마트폰이랑 연결이 되어 있지 않더라도 전세계 150여 개국에서 긴급 구조 요청 통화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모델에서 좀 달라진 점이 자체적으로 나침반이 탑재가 되어 있죠. 이 나침반은 등산을 하거나 별자리를 관측하거나 혹은 캠핑, 야외 활동 활용성을 더욱 매력적으로 높여주는 그 기능이 아닐까 합니다. 이번에 이제 애플워치 5에서 업그레이드 된 것은 아니고요. 이번에 iOS 13이 업데이트 되면서 watchOS도 같이 업데이트가 되었죠. watchOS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런 소음 기능을 측정할 수 있는 요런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소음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항상 소음 기능을 측정하는 걸 켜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건강 앱을 통해서도 소음 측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생리주기 체크하는, 추적하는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거는 여성들이 주로 사용을 하겠지만 여자친구나 와이프의 이런 생리주기를 파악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서로 조심해야 될 부분에서 또 조심해 줄 수도 있고, 싸움도 사실 그런 생리 전에 좀 민감하신 분들이랑 또 싸움이 특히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요런 생리 주기를 파악하고 있으면은 굉장히 좀 이런 싸움을 좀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거나 혹은 이런 소음 측정 이런 기능들을 주로 활용을 하거나 이랬을 때 단순히 그런 거에 대한 알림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리, 그리고 내 건강에 대해서 조금 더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 이런 것들을 이런 스마트 아이폰과 함께 아이폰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이 사실 애플워치를 사용하면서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그런 전체적인 정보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애플워치를 쓰시는 분들이 운동이랑 좀 많이 연동을 시켜요. 저도 이제 애플워치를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운동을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걸로 통해서 친구들과 또 공유도 하기도 하고요. 친구들이 이제 그 전날 얼만큼 뛰었는지 운동을 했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다 보면은 나도 거기에 맞춰서 같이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매일 운동하는 양을 측정을 하면서 이런 추세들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운동 기능 때문에 애플워치를 더 매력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애플워치를 그런 매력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이런 상시 화면 부분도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애플워치 한번 익숙해져 버리면은 이제 여기 이제 손목에 애플워치가 없으면 굉장히 좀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도 높고 계속 지속적으로 애플워치 시리즈를 선택하게 될 만큼 개인적으로는 지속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그런 제품이 아니었나 합니다. 또다시 제가 알루미늄을 선택한 이유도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가볍게 착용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랬고, 이번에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가 굉장히 좀 이런 상시 화면과도 좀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이쪽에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